생태계의 최고의 포식자, 인간. 인간은 인간답게 지금의 최고의 포식자를 만들어준 것은 무엇일까? 사피엔스 책에서는 유발 하라리가 인지혁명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. 약 칠만 년 전 호모사피엔스가 살고 있을 때는 아주 큰 동물들, 그로부터 도망치고 먹고 자고 하는 거에 그쳤었거든. 그런데 우리가 인지혁명이 어느 순간 되고 나서부터는 상상이라는 것을 하게 되었어. 상상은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걸 믿게 되는 거지. 종교, 신학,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법, 그리고 돈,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우리의 상상으로 만들어진 거야. 상상이 하기 전까지는 오십 명 정도의 무리를 이루었거든. 그런데 우리 상상 이후에는 수천 명, 수만 명이 같이 협력을 할 수 있게 되었어. 나 그것은 전부 다 상상 덕분이었던 거야. 어때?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여기, 대한민국, 내가 알고 있는 법, 내가 알고 있는 도덕, 내가 알고 있는 돈, 이 가치라는 모든 것은 다 상상으로 만들어진 거야. 현실에 있는 게 아니잖아. 맞지? 이런 상상의 규칙에서 우리는 갇혀있는 건 아닐까? 나 한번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사피엔스. 이 책 좀 두껍지만 한번 읽어볼 만한 가치가 있어. 너무 재미있었어.